안녕하세요. 수미쌤 랜선제자입니다. 오늘은 돼지고기 장조림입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아직도 구독 안 하신 여러분, 구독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오늘의 재료는 간장 한 공기, 물 한 공기, 간장과 물은 1:1 비율,
청양고추 4개, 마늘 10톨, 표고버섯 4개, 월계수 잎. 돼지고기는 뒷다리살 600g 사용했습니다.
뒷다리살의 경우 가격도 저렴하고 살코기가 많아 장조림에 굉장히 적합한 것 같아요. 양을 좀 많이 해서 냉장고에 넣고 오래 먹을 생각입니다. 조리해 보겠습니다. 우선 고기를 삶아 볼게요. 냄비에 물을 붓고 월계수 잎을 넣어줍니다. 생마늘도 넣어줄게요. 고기 잡내 제거를 위해 청양고추도 넣어줍니다. 고기 입수하겠습니다.
고기가 물에 잘 잠기도록 넣어주세요.
뚜껑을 덮고 15분 삶아줍니다. 고기가 잘 삶아졌네요. 한번 썰어 볼게요. 돼지고기 수육입니다. 먹기 좋게 한입 크기로 썰어주세요. 뒷다리살은 그냥 삶아서 김치에 먹어도 맛있어요. 장조림 조리해 볼게요. 팬에 불을 켜고 물 한 공기, 간장 한 공기, 썰어둔 돼지고기를 넣어줍니다. 간장에 잘 잠기도록 펼쳐줄게요. 채소 손질하겠습니다. 표고버섯은 꼭지를 떼고 얇게 썰어주세요. 꼭지 부분은 칼 옆면으로 꾹 눌러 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. 준비된 야채를 모두 넣어줍니다. 아삭한 식감을 위해 마늘도 넣어줄게요. 재료를 잘 펼쳐줍니다. 뚜껑을 닫고 10분간 중불로 졸여주세요. 간장이 졸아들면 물엿을 한 스푼 넣어줍니다. 통깨도 뿌려줄게요.
잘 섞어주세요. 양이 많아서 냉장고에 넣어두고 며칠은 먹겠네요. 돼지고기 장조림 완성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